안녕하세요. 저희는 걸포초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4학년 쌍둥이 자매 한리아, 한리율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등교를 하지 못하고 있다가 다시 등교를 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로 기쁩니다. 마스크 때문에 조금 답답하긴 하지만 그래도 즐겁게 학교를 다니고 있습니다. 저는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있다 보니 친구들과 친해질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었습니다. 학교에 가서 친구들과 놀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저는 가족들과 함께 맛있는 것을 먹을 때가 가장 행복합니다. 부모님들이 제가 음식을 맛있게 먹을 때 좋아하시기 때문입니다. 또 제가 좋아하는 것들로는 레고 조립, 다이어리 꾸미기, 디즈니 만화 노래 따라 부르기를 좋아합니다. 학교에 다니면서 우쿨렐레를 잠깐 배운 적이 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더 배우지 못하게 되어 유튜브를 보면서 우쿨렐레 치는 것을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여행에 가서 학원도 하루 빠지고 맛있는 것도 먹고 수영도 하는 등 재밌게 노는 것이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글짓기를 잘하는 것 같습니다. 학교에서 사소한 도전으로 마니또라는 주제로 영상을 찍고 있는데 제가 작가 역할을 맡아 직접 대본을 작성하기도 하였습니다. 저는 달리기나 매달리기 같은 체육 활동을 좋아하고 잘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학교에서 줌 수업을 진행하면서 프레젠테이션을 배웠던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상의하면서 프레젠테이션을 만들어 보고 직접 조장을 맡아 발표도 해보면서 선생님께 칭찬을 받았던 것이 기억에 남습니다. 학교에서 친구들과 운동회를 했던 것이 기억에 남습니다. 제가 달리기를 좋아하는데 1등으로 결승선을 통과하였을 때 무척 기뻤습니다. 사소한 도전으로 리아가 직접 대본을 쓰고 제가 주인공으로 출연하는 짧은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직 끝까지 완성하진 못하였지만 진행 중인 과정들이 즐거워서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가장 최근에 부모님과 함께 참여하였던 진로체험지원센터의 가족과 함께하는 진로인형극 활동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이 활동을 통해 새로운 직업들을 알 수 있었고 부모님과의 소통의 시간 또한 가질 수 있었습니다.
학교에서 받은 안내문을 보고 엄마가 한번 도전해보자고 하셔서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진짜 우리 가족이 1등 하다니 1등 상을 받아본 적은 진짜 태어나서 처음이었어요. 부모님도 저도 리아도 진짜 하나도 기대 안 했는데 시상식에서 대상 가족으로 이름이 불릴 때 정말 놀라고 기뻤습니다. 부모님은 다 저희 덕분이라면서 기뻐하셨고 우리 가족이 모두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재밌고 좋은 추억이었습니다.
인터뷰 내용을 찍었을 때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엄마가 이런 건 미리 준비하면 안 된다고 바로 녹화하셨는데 무엇을 말해야 할지 당황했는데 리율이랑 같이 하니까 편하고 재미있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진로적성 검사를 진행할 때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저와 리아는 쌍둥이지만 성격도 다르고 좋아하는 것도 잘하는 것도 다르다는 것을 검사를 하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인형극을 진행하면서 내가 어떤 걸 잘하는지, 무엇을 좋아하는지 자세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 안에서도 적성검사를 진행하면서는 제가 알지 못했던 직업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부모님은 저희가 다양한 경험을 해볼 수 있도록 전시장에도 데려가 주시고 직업 관련 예능도 보여주시곤 하십니다.
진로가 무엇인지, 내가 어떤 직업을 가지면 좋을지 진지하게 고민해 볼 기회가 없었는데 인형극 활동을 하면서 고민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글 쓰는 일이나 말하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이를 위해 다이어리를 적으면서 저만의 작은 소설도 써보고 소설책도 읽고 있습니다.
아직 어떤 꿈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공부도 열심히 하고 놀기도 열심히 놀고 학교 생활도 잘하면 제가 좋아하는 꿈도 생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롤모델은 담임 선생님이신 심설희 선생님입니다. 선생님은 저희를 친구처럼 편하게 대해주시고 재미있는 경험을 많이 할 수 있게 도와주십니다. 예를 들어 코로나로 인해 학교를 가지 못하는 상황에서도 컵답, 프레젠테이션 프로그램, 또 친구들과 영화도 찍어가면서 즐겁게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 엄마를 따라서 좋아하게 된 BTS를 롤모델로 뽑고 싶습니다. 노래를 들으면 행복해지고 가사도 예쁜 것 같습니다. 노래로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고 세계적으로 우리 문화를 알리는 모습이 대단하고 멋지다고 생각해 롤모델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어른이 되고 싶습니다. 뉴스를 보면 무서운 어른들이 많은데 저는 어려운 사람도 도울 줄 알고 착한 일도 하는 어른이 되고 싶습니다.
저는 재밌는 어른이 되고 싶습니다. 어른들은 재미가 없는 경우가 많은데 재미있는 어른이 되어 많은 사람을 즐겁게 하고 싶습니다.
안녕 얘들아. 메리 크리스마스 보내고 새해도 잘 보내.
얘들아, 남은 4학년 기간 동안 우리 잘 지내보자. 안녕.
안녕.